새벽 미명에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자, 우리 오늘 전도서 와, 이제 끝마무리에 있습니다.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 두 절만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십일 장 전도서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여러분들 다 새 성경이잖아, 그죠? 그죠? 다 새 거죠? 마음껏 여러분 쓰십시오. 아끼지 마시고, 예? 여기다가 막 기록도 좀 하시고요. 그 색연필 있잖아요. 야광펜이라고 그러나? 예, 색깔 펜으로 좀 밑줄도 좀 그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거 만드세요. 예, 예. 길들이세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께 잘 읽으시면서 이 책들을 여러분 손에 이렇게 딱 맞게. 아, 저도 지금 이게 아주 어눌합니다. 일단 새 거니까 찾는 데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얇아가지고 여러분 전 세계에서 성경 재질이 제일 좋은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래요. 예, 뛰어납니다. 제일 좋은 성경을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우리 산돌교회에서 구입한 성경은 겉표지가 다 가죽입니다. 비싼 겁니다. <laughs> 근데 이번에 아주 그냥 우리 그 원미영 집사님이 아주 수고를 해주셔서 아주 싼 가격에 우리가 구입을 하게 됐고, 또 우리 조기환 집사님이 도와주셔서 배편으로 우리 또 통관사의 덕을 또 보았습니다. 그래서 백 권 정도 우리가 오다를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데 즐기세요. 성경 보시는 거를 행복해 하시면서 이렇게 막 밑줄도 그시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구 절과 십 절에 보니까요. 와, 이 청춘에 대한 얘기를 했네요. 청춘. 여러분 우리 혹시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청춘 예찬이라는 수필을 다 보셨나요? 한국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신 분들 기억나시나요? 청춘 예찬. 이 청춘이라고 하는 말만 들어도 막 가슴이 설레인다. 민태원이라고 하는 분이 쓰신 청춘 예찬. 이분은 소설가고요. 일제 때 사셨다가 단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쓰신 청춘 예찬. 아, 이 청춘이라고 하는 말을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인다 하면서 막 하는 그 청춘 예찬에 대한 얘기를 오늘 이 전도서도 기록하고 있네요. 여러분 거기 청년이여 내 어린 때, 내 어린 때, 청년이여 내 청년의 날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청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청년의 시절들. 예.
청년의 때. 예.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래요. 즐거워하고 기쁘게 살래요. 즐거워하고 기쁘게 살래요. 청년의 때를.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 조심은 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썼죠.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살라는 거예요. 마음의 길. 이 마음이 중심입니다. 중심의 길과 내 눈이 보는 대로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조심해라. 뭐가 기다리고 있다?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하나님이 너가 그렇게 사는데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신다고 하는 사실은 알아라. 그러니까 여러분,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사는 것은 그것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기쁘고 즐거운 게 뭐 이런 일로 기뻐할 수 있고 저런 일로 즐거워할 수 있잖아요. 건강하게 기뻐하고 바르게 즐거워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예, 다르게 즐거워하고 다르게 기뻐할 수 있잖아요. 기억해라. 뭐가 기다리고 있다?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 성경은 심판의 책입니다. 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 예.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나의 맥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큰 흐름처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점에 이르잖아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을 위해서 뭐 했다? Reserve 해놨다. 예약을 해놨다. 정한 거다. 그리고 죽음 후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요한계시록. 네가 부지부식간에 행한 모든 일들 가운데 그 심판, 행한 대로 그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요한계시록에서도 맨 마지막 책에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심판 조심해라. 심판이 있다고 하는 거 조심해라. 즐겁게 사는 거, 기쁘게 사는 거, 마음의 중심의 길, 네 눈이 보는 대로 그렇게 걸어가. 그렇지만 이거 조심해라. 그리고 나서 여러분, 어릴 때 검은 머리 시절, 십 절의 하반절에 보면 어릴 때, 예, 이게 다 청춘의 때입니다. 검은 머리, 뭐 할 때? 머리가 뭐 하지 않고 그레이 색깔이 되지 않고 하얀색이 되지 않은 젊은 시절을 말하는 거예요.
한참 살아갈 때 다 이 시절이 다 뭐하다? 헛되다. 헛되다. 즐겁고 기쁘게 살라고 해놓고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 청춘의 시절들이 다 헛되다. 왜냐하면 이렇게 살면 헛된 겁니다. 자, 그게 십 절의 상반절입니다. 뭐가 중심에서 떠나게 하라고요? 뭐가 중심에서 떠나게 하라고요? 근심. 그리고 내 몸에서 뭐가 떠나가게 하라고요? 악. 근심과 악이 살아가면서 근심 가운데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산다고 하면 그것은 여러분 헛된 삶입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악은 죄의 결과입니다. 경아, 너 이렇게 가면 그게 빗나가는 거야. 그게 죄야. 그런데 그 죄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요. 그리고 그 안 것을 그대로 행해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 내게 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내 몸에서 행함을 통해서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이렇게 전도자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심 백해 무익한 겁니다. 근심, 분노. 다른 데서는 이 근심이라고 하는 말을 분노로 해석을 했습니다. 분노, 근심, 이거 다 내 중심에서 떠나가게 하라. 왜냐하면 젊은 시절에 이렇게 살면 다 헛된 거다. 말 그대로 엠티니스다. 사라져버리는 거다. 쌓이는 인생이 아니다. 뭐 하면? 근심 가운데 살면. 여러분, 우리 한번 두 군데만 볼까요? 예, 욥기서 십칠 장 한번 가볼까요? 욥기서 십칠 장, 아, 세 군데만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서 자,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 칠 절을 보면 뭐 때문에 뭐가 어두워져요? 십칠 장 칠 절에 보면 근심 때문에 내 눈이 뭐 해져요? 어두워진대요. 네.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진다. 그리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와 같구나. 여러분 시편 삼십일 편 가볼까요? 그 다음에 시편 삼십일 편. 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일 편 구 절입니다. 예, 삼십일 편 구 절입니다. 같이 다윗의 고백인데요. 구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삼십일 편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이 젊은 시절입니다. 예. 인간인지라 다윗도 인간입니다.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예, 이럴 수밖에 없죠. 염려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고백하네요. 내가 그 근심 때문에, 염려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이 사실을 주님은 아시고요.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뭐 하지 마라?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것은 안 믿는 이방 사람들이 하는 거야. 네. 이 사실을 듣고 사도 베드로께서는 베드로전서 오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내 모든 염려를 주님께 다 뭐 해라? 던져버려라. 던져버려라. 염려의 싹이, 근심에 대한 충동이 내 마음속에 찾아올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꽉 붙잡지 마시고 이것은 빨리 주님을 향해서 던져버려라. 왜냐하면 이 근심은, 네, 특별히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말 그대로 다 vanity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vanity. 다 emptiness, 헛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한 군데 더 볼까요? 전도서 이 장입니다. 예, 전도서 이 장, 우리 지금 전도서 보고 있죠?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그렇게 고백하고 있네요. 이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헛되도다. 혹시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예배당에 와 있으면서도, 기도의 자리에 와 있으면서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근심하는 거 있으세요? 염려하는 거 있으세요? 주님께 던져버리십시오. 네, 던져버리십시오. 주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들이 그거 끌어안고 있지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네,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네, 그러면 인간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잔잔한 그 평안이, 그 기쁨이 내 속사람에서, 내 중심에서, 레바브, 내 마음에서, 심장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그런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전도서는 악이 당신의 몸에서 물러가게 해라. 악이. 여러분, 여기서 악이 뭘까요? 네, 죄의 결과라니까요. 네? 네. 기영아, 게으르게 살지 말어. 부지런히 살아야 된다. 열심을 다해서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게으르게 사는 게 죄예요. 네. 근데 내 삶 속에서 말 그대로 게으르게 살아. 그럼 그것은 나에게 악이 되는 겁니다. 악이 되는 거예요. 욕심. 나 목사, 욕심 부리지 말어. 그런데 그 욕심을 내 삶 속에서 뭔가 이뤄내려고, 그것이 하나의 야망인 것처럼, 거룩한 야망인 것처럼. 친구가 새벽기도 제가 이번 주에 화수목금을 안 섰잖아요. 그랬더니 나 목사 무슨 일이 있는 거야? 하고서 <laughs> 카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답장을 아직 안 했는데, 예, 제 큰아이가 엄마가 자기 아들 봐주고 여러 가지 수고한다고 한 몇 달 전에 어버이날, 어머니날, 마더스데이 앞두고 엄마 우리 어디 갈, 가려고 하는데 같이 자기네가 모시고 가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사실은 휴양지에 갔다 왔습니다. 멕시코 휴양지, 라스 카보스라고 하는 휴양지에 예, 월요일 날 갔다가 어제 예, 왔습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에게 말씀을 좀 부탁을 드렸고, 그리고 박성준 권사님에게 부탁을 드려서 예, 이번 주에 제가 예, 이곳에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만 쉬고 와서. <laughs> 죄송해요. 예. 근데 제가 갈 때 세 권의 책을 가지고 갔습니다. 하나는 의사가 쓴 책을 갖고, 그리고 하나는 목사님이 쓰신 책을 갖고, 하나는 신학자가 가지고 쓴 책을 가지고 갔습니다. 저는 그런 게 그 휴양지에 가면 책 보는 재미가 참 좋더라고요. 그냥 편하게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책 보면서, 그래서 세 권의 책을 다 제가 읽고 왔는데 참 좋은 책을 통해서 만났는데요.
하나는 이십 년 동안 사천 명의 파킨슨 병과 그 다음에 그 말기 암 걸린 분들을 상담하고 치료하고 이렇게 섬긴 그런 의사의 죽음 공부라고 하는 책, 예, 그 책을 제가 가지고 갔는데 이것은 그냥 가볍게 읽기 위해서 가지고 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또는 뭐 이렇게 그냥 가볍게 읽기 위해서 그냥 사례들 얘기를 쭉 썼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가정 이야기를 썼는데요. 세 자매가 아주 친하게 지냈어요. 예. 부모님이 돌아가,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세 자매에게 땅을 상속을 시켰습니다. 예, 땅을 상속을 시켰는데 이 땅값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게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뭐가 발동을 했겠습니까? 이 친하게 지내던 세 자매의 마음속에 욕심이 발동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큰 언니가 뇌암에 걸렸습니다. 뇌암에 언니가. 예. 그러면서 둘째 언니, 그러니까 둘째 딸이지. 둘째 자매가 큰 언니가, 예? 상태가 몸이 안 좋아지고 악화된다고 하는 것을 문제를 삼으면서 이 재산 받은 이 땅에 대한 공동상속을 받았는데 이걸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큰 언니의 자녀들과 이모들 사이에서 재산 싸움으로 번졌고 평화롭던 이 자매들 관계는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심판하신 줄 알라. 분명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심판하실 줄 알라. 예. 세 자매가 그렇게 공동으로 상속받았으면 그것이 땅값이 올라가면 나중에 똑같이 삼분의 일로 나눠서 그렇게 얻어가면 되잖아요. 예. 그런데 그걸 뺏겠다고 언니를 금치산자, 여러분 금치산자 뭔지 아세요? 질병으로 인해서 재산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것이 금지된 사람, 이런 것들을 금치산자로 언니를 몰아가지고 언니의 그 재산까지 뺏으려고. 야, 정말 이거 제가 얘기가 아니고 이 그, 누굽니까? 의사가 쓴 내용의 사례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둘째에게 건강을 자신했는데요, 이 둘째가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언니가, 둘째 딸이 위내시경 해가지고 발견을 하고 정밀검사, 조직검사를 해본 결과 위암 말기. 둘째가.
그러면서 이 의사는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언니를 이야기하면서 나는 분명 큰 언니보다 오래 살 것이다. 그러니 이 기회에 큰 언니의 상속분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자식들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주겠다. 그렇기에 그토록 친하게 지내왔던 자매간의 정을 무시하며 재산 분쟁을 일으켰을 것이다. 그녀는 그 과정에서 큰 언니를 판단력이 부족한 금치산자로 몰아가 친족들끼리의 싸움을 주도하고 조카들에게 악다구니를 써댔다. 이제 큰 언니보다 먼저 죽을지 모르는 둘째에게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몹쓸 짓을 했다는 손가락질 받으며 분란을 일으켰던 그녀는 자신의 죽음 앞에 무엇이 남을지 생각해 보았을까? 여러분, 젊은 시절에 즐겁고 기쁘게 살아라. 그런데 너 있잖아. 네 안에 욕심이라고 하는 죄가 악으로 발현되면 반드시 뭐 한다? 하나님 심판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라. 오늘 이 전도자가 경고하는 거예요. 네. 아, 정말 여러분, 그 물질이라고 하는 게 뭔지, 그 정말 자매들 간에 행복하고 즐겁게 부모로부터 그 상속받은 그 땅이 상, 그 엄청나게 올랐으면 그 올른 거 가지고 나중에 나누면 되잖아, 공평하게. 그런데 그걸 더 가지겠다고 언니가 뇌암에 걸린 것을 이용해서 금치산자로 몰아가면서 그것까지도 뺏으려고 하는 인간의 그 욕망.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들 이야기입니다. 우리들 이야기. 반드시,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성경은 심판의 책이라니까요. 반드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아라. 음, 알아라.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전도자는요, 어떻게 권면하고 있냐면, 청춘의 때 즐거워하며 살아. 청춘의 때 중심으로 기쁘게 살아. 기쁘게 살아. 그러면서 이 의사는 이런 얘기를 하네요. 결론적인 얘기인데요. 사천 명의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죽음을 옆에서 파킨슨병으로 말기암 환자로 이십 몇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면서 나이가 드신 분이든 젊은 사람이든 자기는 이런 이야기를 해준대요. 죽음 공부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환자들에게 권면을 한답니다. 결론적인 이야기입니다. 죽음 공부의 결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원해서 태어나는 인생이 아닌 것처럼 죽고 싶다고 해서 죽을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내 삶이 온전히 내 것이 아니고 무조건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은 잘 아시지 않나요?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그렇게 사라지는 것이죠. 살아지는 것이죠. 그러니 매일매일 죽음을 기다리는 삶보다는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살고 내일은 뭘 할지 기대하는 삶이 훨씬 행복하지 않겠어요? 저보다 훨씬 연세가 많으셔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좋은 인생, 행복한 삶이라는 것이 별게 있나요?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이 행복한 삶이지 않을까요? 사람의 앞일은 정말 모르는 거잖아요. 이렇게 죽고 싶다 노래를 불러도 어느새 백 세가 되셔서 저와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지도 모르지요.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잖아요. 일본에서 백 세가 된 할머니를 인터뷰를 했는데 당시의 삶에서 가장 후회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고 기자가 질문하니 그 할머니가 내가 백 살까지 살 줄 알았으면 팔십 살 먹었을 때라도 새로운 뭔가를 했어야 했는데 여태 죽을 날만 기다리다가 이십 년을 허비한 게 제일 후회돼라고 대답하셨대요. 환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알 수 없는 내일의 죽음을 기다리기보다는 확실한 현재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시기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의사는 잘 죽는 게 뭘까? Well dying이 뭐냐? 잘 죽는 게 뭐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오늘 전도자가 고백한 것처럼 항상 즐겁고 항상 기쁘게 살려고 하는 것, 그것이 well being이 well dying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어, 그게 가슴에 와닿아요. 근데 이 사람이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크리스찬이었다면 이렇게 고백했을 것 같아요. 와, 이 말이 하나님께서 이미 수천 년 전에, 수만 년 전에 인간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었네. 이렇게 사는 게 항상 즐거워하고 항상 기쁘게 살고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게, 와, 있었구나, 여기 있구나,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전도자, 이분이 솔로몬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삼천 년 전의 인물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즐거워하며 사십시오.
청춘의 이 시간들을 마음에 기뻐하며 사십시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합시다. 모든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정말 하나님이 깨워주셨어요. 네, 깨워주셨습니다. 거기다가 또 우리 건강하게 깨워주셨어요. 그죠? 이 새벽 기도 예배당에서 나와서 기도할 정도 되면 건강한 거 아닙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봤을 때, 이 전도자의 시각으로 봤을 때 청춘의 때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청춘입니다. 예. 여러분 요즘 나이들이 예, 많이 들어도 건강하기 때문에 여러분 나이에다가 칠을 곱하세요. 칠. 그러면 그게 여러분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그 사람들의 체력하고 같은 나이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육십이면 육, 칠이 사십이, 마흔두 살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청춘입니다. 청춘. 예. 여러분 오늘 기쁘고 즐겁게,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너를 향한 나의 뜻이야. 예. 그러나 이렇게 살면서 우리 마음 중심에는 기억하며 삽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 여러분 앞에 기다리는 누구를 만나실 거죠? 또 운동도 가실 거죠? 누구랑 만나서 또 같이 식사도 할 거죠? 또 어떤 일들을 할 거죠? 즐겁게 하십시오. 기쁘게 하십시오. 신나게 하십시오. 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결단하고 그렇게 그런 기도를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강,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의 건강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합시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